오늘 준비한 종목 저 하나 정설 매니저 하나인데 제 거 먼저 가겠습니다. 신흥 SEC 뺀 자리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STI입니다. STI. STI 요새 원래 이게 시장에 그렇게 주목을 많이 받는 종목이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관심이 많으시죠. 왜 그러면 반도체 장비가 다 올라가니까 후발주 뭐 있냐고 많이 찾으시는데 STI 정도 보시면 됩니다. 뭐 단기 가격대가 좀 위에 있기는 한데 value가 뭐 비싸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STI가 만드는 거는 뭐냐면 그 CCSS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스 공급 장치입니다. 중앙가스 공급 장치. 그래서 이제 이게 뭐 STI 같은 경우 뭐 전체 매출의 90% 이상이 뭐 CCSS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뭐 반도체 이제 생산하는 과정에서 뭐 에칭 가스 같은 것도 필요하고 감광액, 뭐 불화수소 같은 거, 에칭 가스, 뭐 불화수소, 감광액, 뭐 이쪽 계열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뭐 기타 부품 소재도 많이 있지만 이제 주요 이제 가스 공급을 하려면 이제 가스 공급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겁니다. 그래서 주요 공정에다가 이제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가스를 쏴주는 장비예요. 그래서 CCSS 장비라고 하거든요. 중앙가스 공급 장치라고 해서 그거 만드는 회사인데 국내에서 CCSS 시장 점유율이 한 40에서 50% 정도. 국내 2등 회사가 이제 한양 ENG 상장사 아시죠? 한양 ENG라는 회사인데 얘도 점유율이 뭐 비슷한 수준입니다. 근데 STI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크게 보면 두 가지예요. 첫 번째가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다가 25조 원을 투자하겠다 해서 기존 설비 예상 금액보다 큰 폭으로 증액을 했죠. 그러면 거기에 들어간 게 이제 보통 두 개거든요. 낸드 공장은 메인 공장이 중국 시안에서 많이 하니까 시안에다가 2기 집행 라인으로 10조 원을 붓겠다고 얘기를 했고, 국내에서 설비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 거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는 평택에 있는 디램 공장이랑 화성에 있는 EUV 공장입니다. 그 두 개가 지금 돈을 가장 많이 먹고 있어요. 가장 많이 투자가 들어가니까. 그럼 평택 디램이랑 그리고 화성 EUV랑 이 두 개를 보면 되겠죠. 그럼 STI가 만드는 중앙가스 공급 장치가 이제 어디 들어가냐면은 평택 공장에 들어갑니다. 실제로 평택 1공장에 이미 납품을 했고요. 평택 2공장에 이제 동편 서편 공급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평택수에 있고, 그리고 화성향으로도 이제 EUV 장비가 크고 높기 때문에 중앙가스 공급 장치 압력을 더 세게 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납품 단가가 더 비싸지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STI를 말씀드리고 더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뭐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제 증설 들어간 곳도 한 470억 들여서 2018년부터 공장 짓고 있는 게 있는데 다음 달에 완공입니다. 지금 이게 470억이 들어간 공장이고 장비 생산이 추가적으로 있겠죠. 용인에 있는 거고 5,000평짜리입니다. 다음 달에 완공. 그리고 실적 같은 경우에 전고점이 어디죠? 전고점 보시면 이제 2018년 초죠. 2018년 2월이죠. 그리고 원래 이제 예상 컨센서스 보면 2018년 실적보다 더 좋습니다. 그래서 STI 말씀드리고 오늘 종가가 20,800원, 매수가를 20,400원부터 21,000원, 목표가를 25,000원, 손절가를 19,500원으로, 손절가 19,500원, 목표가 25,000원 STI 말씀드렸습니다.